일 레인 윤은혜 대전광역시, 이 레인 김채아 경기도,
자, 일 레인부터 선수들이 어, 도열해 있습니다. 자, 일 레인 대전 송천중학교의 윤은혜 선수였고요. 이 레인 경기 경안중학교의 김채아, 삼 레인 서울 원촌중학교의 김유진 선수, 사 레인 전남체육중학교의 장미라, 오 레인 인천 가좌여중의 하혜리, 육 레인입니다.
삼 레인 김유진 서울특별시, 사 레인 장미라 전라남도, 오 레인 하혜리 인천광역시,
전남 구례여자중학교의 최지우.
육 레인 최지우 전라남도,
자, 그리고 그 옆에 칠 레인에는 충북 영동중학교 어, 김효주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칠 레인 김효주 충청북도, 팔 레인 김보미 경기도.
자, 팔 레인 경기 용인중학교의 김보미 선수까지, 자, 이렇게 여덟 명의 선수가 어, 나와 있습니다. 자, 단거리가 아니라 이제 중거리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 레인의 윤은혜 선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총 일곱 명의 선수들의 대결.
자, 최지우 선수가 사백 미터에서 어, 금메달을 땄는데 삼 학년 언니들을 다 이기고요.
네. 네.
어, 팔백 미터를 또 이렇게 출전했는데 팔백 미터는 또 어떻게 뛸 것인가. 어, 사백 미터를 일 등 했다는 것은 스피드가 뛰어나다는 거거든요.
네.
이제 지구력으로 오늘 엿볼 수가 있는 기회죠.
네.
일 학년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어, 소년체전에서 이 학년, 삼 학년을 다 이기고 사백 미터 금메달을 땄는데 팔백 미터는 제가 달리는 모습을 오늘 처음 봅니다.
예. 네. 자, 가장 앞에서 보이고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전남 구례여자중학교의 최지우 선수의 모습. 자, 그 뒤에는 어, 같은 전남 대표인 장미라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충북 대표 김효주 선수 세 번째, 그리고 서울 대표인 어, 김유진 선수가 어, 네 번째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첫 바퀴를 상당히 빠른 페이스로 가져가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이제 마지막 바퀴입니다.
하, 지구력도 지금까지는 <laughs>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왜냐하면 얼굴 표정이요, 여유가 있어요.
네, 일그러지지 않고 있는데요.
네, 주변도 살펴보면서 자, 전남이 현재 일, 이 위를 레이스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충북이 삼 위예요.
충북이 삼 위죠.
네. 자, 최지우 선수, 또 장미라 선수, 또 김효주 선수의 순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니, 발걸음이 상당히 가벼운데요.
네. 아, 최지우 좋습니다.
네, 이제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
네. 자, 이백 미터가 남은 구간에서 과연 순위가 바뀔지. 자, 선두 그룹에 자, 지금 장미라와 최지우 선수, 그리 거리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자, 뒤를 돌아보는 것은 안 좋은 거죠.
네.
자기만 뛰면 됩니다.
네.
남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기 경기를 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전남의 최지우 선수 선두입니다. 자, 이제 결승선이 눈앞에 보여요.
아, 좋은데요.
네, 최지우 선수 스피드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장미라는 힘에 부친 듯, 그리고 김효주 선수가 세 번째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전남의 최지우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아,
전남의 장미라 선수가 이 위를 차지하는군요.
자, 자, 전혀 뭐 지친 기색도 없고요.
네.
자, 최지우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그 장래가 이렇게 보이는 그런 꿈나무인데요.
네. 네.
중학교 일 학년인데 어, 사백 미터를 일 등을 할 정도면 스피드는 뛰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거리의 그 지구력도 봐도 아주 뛰어나 보이는입니다.
네.
최지우 선수 어, 장래가 기대되는 그런 선수로 보입니다.
네.
자, 은메달은 장미라, 그리고 동메달은 충청북도의 김효주 선수가 차지했죠.
그렇습니다. 네.
자, 여유가 있는데 어, 지금 선수가 나중에 이제 이 화면을 볼 수 있겠죠.
네.
뒤를 돌아다보고 바로 뒤에 선수를 보는 게 아니에요.
네.
저 멀리 보고 있죠. 누구를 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경기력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아무리 자기가 뛰어난 선수라 해도 어, 단 영 점 일 킬로미터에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불필요한 데는 시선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 오직 경기, 결승선만 보고 달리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예.
지금 어딘가를 이제 보고 있잖아요. 자꾸.
네. 자, 전남 구례여자중학교의 최지우 선수인데요. 자, 앞으로 더 좋은 선수로 어, 성장을 해주면 좋겠습니다.